그래서 저였으면 점멸 두 개 말고 윈스턴 위치를 보다가 윈스턴 2까지 온 거를 확인하고 그때 긁었을 것 같아요. 네.
아, 네네.
그러면은 얘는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.
아, 약간 똑같은 플레이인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고 정보의 질이 다른 거네요.
네네. 사실 플레이는 같다고 볼 수 있어요. 저였어도 이렇게 이 동선으로 짰겠지만 동선으로 봤으면.
네.
하지만 근거 들여서 플레이를 할 수, 왜냐면 이 뒤쪽에 있는 윈스턴의 위치 체크나 그런 게 진입 전에 일절 없었어요.
네, 맞아요.
상대가 재정비가 필요할 때 정확히 긁어주는.
음,
왜냐면 그 전에 긁어버리면 위치가 들통나기 때문에. 그럼 점멸 최소 2개에서 3개 혹은 역행까지 빠져요. 여기서.
네.
위치를 일단 안 들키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서 치면 안 돼요.
음,
네, 여기서 치면 일단 위치를 들킨다는 단점이 있고,
네.
반면에 쳐서 생기는 장점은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이게 사실상 이 사이드 운영이라는 개념은 이 제 채널은 힐러 강의 채널이지만 힐러보다는 이 딜러들이 알아야 하는 유용한 운영법이거든요. 근데 이 왜 딜러들이 알아야 유용한데 제가 이걸 첫 번째 목차에 넣었냐면요. 굳이 굳이 상대방이 사이드 운영을 잘하잖아요. 그러면 제일 힘든 건 힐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가 배워야 할 거는 사이드 운영을 하려는 상대팀을 저지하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이 개념 자체들을 저만 알고 꿀 빨려고 했어요. <laughs> 이게 좀 저만 알고 꿀 빨려고 했는데요.